안녕하세요. 오늘은 큐리어스 케이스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스팀 게임이고요. 유료예요. 그 방탈출 형식의 그런 게임인데 뭐 얘기 좀 이렇게 여기저기 보니까 방탈출, 실제 방탈출 있잖아요. 그거랑 많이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이 게임은 이렇게 팀으로 해서 여러 명이랑도 할 수 있는데 저는 음, 혼자 <laughs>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약간 공포도 조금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한글 번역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한글 번역이 생각보다 그렇게 좀 잘 되어 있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이 휴가라는 게 나오는 건데 <laughs> 출구가 막 게임이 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 음, 아, 이거 이렇게 해서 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나 보다. 그리고 클릭, 아, F 버튼. 아, 이런 식으로. 어? 근데 아, 이건 손전등이구나. 내 손전등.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네요. 그러면 이것도 잘 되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설명인가 봐요. 음, 큐이. 아니, 확대가 안 되는데? 확대가? 줌. 줌이 된다고 하는데 이 안에선 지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 일로 나가는 게 아니야? <laughs> 그냥 스타트 누르면 되는 건가 봐요. 뭐야. <laughs> 열쇠로 문을 열고 나가래요. 이런 것도 알려줘? 음, 처음에 열었던 그거죠? 어, 은근 막, 이게 뭐야, 왼쪽에 있는 거? <laughs> 저 열쇠야? 열쇠 모양이 왜 저렇게 생겼지? 근데 이거 생각보다 좀 많이 어지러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마우스가 너무 휙휙 넘어가는 게 있네요. 이게 설정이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이거는 뭐지? 아, F키를 누르니까 열쇠가 왜 나와? 어? 잠깐만. 이, 이상하네? F키를 누르고 이 앞에 있으니까 얘가 혼자 열쇠도 움직이고 얘도 같이 <laughs> 움직이거든요? 뭐야, 이상해. 일단 뭐 없는 것 같으니까 나가볼게요. F키로 눌러서 이렇게 쓸 수 있고, 어? 사라진 과학자. 맞아요. 이게 스토리가 있는데 스토리가 뭐였냐면은, 어? 오! 아, 이렇게 다 볼 수 있구나. 이렇게 돌리면서.
스토리를 좀 보자면 열, 아, 세 개의 챕터로 이, 이루어진 이 이야기에서 음, 토마스 무어 형사가 되어서 플레이하게 된대요. 아, 형사래요, 제가 지금. 음, 오, 얘 이거 뭐야? 약간 룸? 비슷하기는 한데요. 룸이랑은 좀 비슷한 것 같다. 근데 되게 어둡네. 잉크지, 그냥? <laughs> 뭐야? 왜 박스를 어디다, 여기다 넣나? 아, 이렇게도 볼 수 있네. 야, 그래픽이 무슨... 이거 어디다 쓰라고 지금 이걸 이렇게 하는 거지? 내려놓지는 못하나? <laughs> 이걸 이렇게 계속 들고, 아, 이러면 되는 거네. 아, 왼쪽으로 클릭을 하고 오른쪽 마우스로 하면 놔지네요. 아, 음, 유에스비를 여기다 끼워 넣으라는 소리 같은데? 이건 뭐지? 어, 이거 펼쳐서 못 보나? 아, 이렇게 확대하는 거구나. 어? <laughs> 못 펼치나? 음, 뭐지 이게? 오! 깨진 거 아니야? <laughs> 야, 소리 봐. 박스가 엄청 많은데요? 뭐, 아, 읽을 수는 없네. 음. 문은 잠겼겠고요. 박스가 이렇게 많이 필요한 건가? 음. 땡기고 닫고, 땡기고 닫고. 아니, 마우스가 너무 빠르다. 어, 이거 뭐야? 이게, 음, 음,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건가?
와우. <laughs> 아, 시계? 이게 뭔가 했네. 잠깐만요. 시계랑 다섯 글자? 어, 뭐야? <laughs> 어, 어, 돌릴 수 있나? 오, 돌릴 수 있네. 음, 딱히 중요해 보이는 건 아닌 거, 어? 번호? 이 일, 이, 삼 번, 에이, 아니겠지? 관련이 있어 보이지가 않는데? 어, 얘랑 이거랑 관련이 있나? 삼, 삼, 이, 삼, 오, 육, 이. 어, 뭐 곱하는 건 아닐 테고. 더하기 빼기인가? 더하기 빼기도 아닌 것 같은데? 이거를 보고 하면은 땡땡 삼, 삼, 이? 삼? 어, 세 시, 여덟 시, 다섯 시, 일곱 시? 설마 삼팔, 삼팔오칠 아니지? 아, 이건 네 글자인지. 어, 가봐야지. <laughs> 혹시 모르니까. 아니네. 이 밑에 더 있는 거 아니죠? 밑에 뭔가 좀 더 있는데. 삼팔, 삼팔오칠? 잠깐만. 삼팔, 삼, 팔. 그럼 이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건 어떻게 돌려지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되네요? 어, 길게 누르는 것, 누르는 것도 아닌데? 어? 여기도 있다. 모래시계? 어? 열린 거야? 어메. 이게 답이라고요? <laughs> 아, 잠깐만요. 소리 좀 조금 키울게요. 아, 이게 여기 있는 모래시계가 저 시계를 나타낸 거였나봐요. 어, 그렇구나. 뭐가, 아, 잠깐만. 아, 너무 어지러워.
아니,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놔야 되나 보다. 어,
A letter written by the scientist.
깜짝아. 아, 놀래라.
It looks like a personal log.
그 목소리 좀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소리 괜히 키웠다. 아니, 소리 작은 것 같아가지고 키웠더니 과학자가 쓴 일기 같대요. 성우도 되어 있어. <laughs> 어우씨, 놀래라. <laughs> 음, 어, 이거 뭐야? 힌트인가? 킹스로드? 이런 거 지금 쓸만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내려놔 보고요. 이거 다 버리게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이템을 하나씩 갖고 있으면 어떡해. <laughs> 아니, 여러 개 갖고 있게 해줘야지. 지금 하나 쓰고 하나 버리고 하나 쓰고 하나 버리고 하는데요? 아! 이거 저기 있는 건가 보다. 여기지? 아니, 아니, 저, 저기 좀 이거 버려. <laughs> 야, 못 쳤어. 잠깐만. 이거 왜 이래. <laughs> 여, 여기다 넣는 거 아닌가? 아니, 얘는 왜 자꾸 버려요. <laughs> 쓰라고, 여기다가. 얘 여기다 넣는 거 아닌가? 근데 문제는, 어, 됐다, 됐다. 음, 얘가 여기가 아닌가? 안 들어가지는데요? 돌아는 가는데 이게 키가, 어? 앞뒤가 똑같은 거죠? 어, 뭐야 이게? 다음 힌트? 이게 무슨 소리야? 아, 그냥 <laughs> 지금 무슨 아무 키나 눌러봤거든요? 근데 웬 힌트가 뜨는데? H 버튼을 누르니까 힌트 영 초. 키가 아까 알려준 거 말고 더 있는 거 같은데? 힌트. 그런 거 치고 나오는 게 없다. 음, 이 원판을 쓰는 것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저기에다가 붙이는 건가? 아이, 어? 응? 얘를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다. 당연히 저기라고 생각했는데요. 저기가 놔지지가 않네?
이 위에다 놓으면 안 돼? <laughs> 아직 유에스비도 못 찾고요. 유에스비. 음, 의자가 되게 가로 갈린, 어? 이거 뭐야? 아, 콘센트. 얘는 안 열려지고. 혹시 이런 거 막 빼보면, 응? 무슨 소리지? 아닌가? 콘센트 빼면 뭔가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뭘까? 뭐 벌써부터 막히는 기분이야. 아이고. 음, 모래시계는 맞췄고요. 이 원판이랑 이런 관련이 있나? 근데 이런 모양인 게, 어, 없지 않았나? 이런 모양을... 뭐지? 분명히 저게 끼는 것 같은데 안 껴진다고? 돌리는 것도 안 되고. 아이고야. <laughs> 음, 아무것도 안 된다. 차라리 얘처럼 이렇게 돌아가기라도 하면은 좋을 텐데 그런 것도 아니고요. 이거 돌아가는 이유가 있나? 뭐 이 시계는 맞췄으니까 더 이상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아, 얘가 뭔지 모르겠는데? 삼각형. 삼각형, 삼각형. 삼, 삼, 사, 삼. 삼, 이십팔, 십이, 십사, 이십삼, 이십사? 어? 삼, 이십삼. 십사, 이십사, 삼. 그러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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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이? 팔, 이십이? 이, 여기 비밀번호인가? 하, 팔, 이십이. <laughs> 뭐 저도 이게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아, 여기도 있지. 아, 얘가 이답인가 보다. 아, 근데 다섯 글자 아니야? 다섯 글자. 이 삼각형이 이걸 얘기하나 보다. 얘는 저 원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원판은 얘를 해야지만 열릴 것 같은데? 다섯 글자라고? 다섯 글자, 다섯 글자, 다섯 글자. 아니, 어떻게 다섯 글자가 나오지? 어, 잠깐만요. 이거, 이거 혹시 삼, 이거 혹시 그건가? 삼이 육 했잖아요. 육에서 위에 삼을 빼서 삼인가? 근데 얘도 보니까 오, 육에 삼십. 삼십인데 삼십에서 이 빼니까 이십팔. 삼, 구, 이십칠. 이십칠. 아닌데? <laughs> 야, 여기까지는 되게 얼핏 맞췄던 거, 어, 잠깐만. 맞는 게 답인가? 삼, 이, 팔. 그러면 얘 아니고 팔, 사, 삼십이 얘 아니고 팔, 사, 삼십이. 어? 설마 진짜 이, 이거면 웃긴데? 한번 계산을 쭉 해보도록 할게요. 어, 얘 맞아. 이십삼이야. 이렇게 답이라고? 설마? 아, 아니네. <laughs> 칠, 삼, 이십일. 어, 근데 저 물음표가 그럼 얘가 십구인데? 얘가 십구가 돼야 되고 십육하고 칠? 이 물음표가 답인 건가? 근데 네 글자밖에 안 나오거든요? 지금? 근데 <laughs> 진짜 여기 이 세 개는 다 맞아요. 이 세 개는 다 얼추 맞는데. 아, 잠깐만. 지금 나눠져 있지? 반으로 똑, 그럼 얘 아니면 얘란 소린가? 이게 다 합치는 게 아니고? 어, 삼, 이, 육 빼기 삼, 오, 육, 삼십 빼기 이, 이십팔 빼서 삼십이.
어, 이거 척척 다 맞는 게 신기한데? 그럼 십구, 십구? 설마 답이 십구는 아닐 거 아니야? <laughs> 말이 안 되지. 설마 얘가 아니라 저쪽 비밀번호인가? 아, 그러면 얘의 계산법을 알아냈으니까 이쪽 계산법도 알아내는 건가? 그럼 다섯 글자 나오나? 다섯 글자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네 글자 쳐도 맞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 어... 뭐 얘 삼하고 구하고 더하니까 십이는 나온다. 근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아까 전에 다른 쪽지도 있었잖아요. 이거를 아니 하나를 보려면 하나를 내려놔. 아, 안 보여. 이거 밑줄 쳐. 아, 알겠다. 이거 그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그거네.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얘가 도움이 안 될 리가 없지. <laughs> 괜히 있는 게 아니었네. 그럼 잠깐만, 이거 적어봐야 될 것 같은데. 저 보니까 아까 킹스로드가 이 주변에 어디 있는 그런 이름 같은데? 일단 한번